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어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오늘 오후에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비가 내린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을 수 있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비가 그친 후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다소 쌀쌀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다 밤에 서쪽 지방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과 제주도에 20에서 60mm, 제주 산지에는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 울릉도에는 10에서 30mm, 그 밖의 지역에서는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비가 내린 지역에서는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제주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에 한 차례 비가 온 뒤 수요일인 내일부터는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다만 오늘 비가 그친 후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 아침은 다소 쌀쌀할 수 있겠으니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으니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